기본 도형 첫 번째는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내가 막 설명해야 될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점, 선, 면이 기본 요소래요. 도형의 기본 요소래요. 점, 그리고 선, 그리고 면이. 그러니까 기본 요소라고 얘기하는 건 우리가 이제 볼 모든 도형들은 점, 그리고 선 또는 면으로 만들어낼 거란 얘기야. 그죠? 될까요? 오케이. 자, 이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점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선이 되고요. 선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면 면이 되는 것도 돼요. 돼요. 선을 이동시키면 면이 될 거고요. 그죠? 오케이. 점을 이동시키면 선이 될 거고. 되니? 그러니까 선, 점, 자, 근데 이제 선 중에는 뭐가 있고? 직선 있고 곡선 있어요. 맞죠? 그리고 면 중에는 평면이 있고 곡면도 있습니다. 오케이? 되니? 선은 무수히 많은 점이고요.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수히 많대요. 셀 수가 없대요. 되니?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에 있는 점의 개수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있잖아. 그래도 시작과 끝이 있어도 직선이 무한하지 않아도 점은 저 안에 무한히 많다는 거지. 될까요? 되십니까? 되니? 이 초등학교 때 다 배우죠. 배우지. 그지? 빠르게 넘어가도 괜찮지. 평면 도형이 있고요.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오케이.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들을 이제 평면 도형이라고 할 거고요. 한 평면에 그릴 수가 없어. 그게 입체였다는 얘기죠. 되겠니? 되십니까? 참. 간단해요. 교점, 교선. 교점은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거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선과 선이 만나서 예를 들어 이렇게 곡선과 직선이 이렇게 만나서 교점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선과 선을, 그죠? 되니? 만나게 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평면이 있는데 알파라는 평면이 있는데 직선을, 그죠? 이어버린 거야. 사이를 지나도록. 오케이? 그럼 평면이 한 점과 만날 거라는 거죠. 이것도 교점이라고 얘기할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봐도 되나?
이렇게 우리한테 직육면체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얘들아, 되니? 요 점을 요 선과 요 면이 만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뭐 혹은 선과 선이 만났어요라고 봐도 되지만, 그죠? 선과 면이 만났어요라고 봐도 되죠. 이해 갈까요? 그죠? 한 번 더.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입니다. 즉 뭐? 요 선도 그죠? 요 면과 요 면이 만나서 생긴 거 맞죠? 두 개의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 이걸 뭐라 부를 겁니다? 교선이라고 부를 겁니다. 그죠? 오케이. 세 개가 만난다라고 봐도 돼요. 그죠? 오케이. 세 개가 만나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은 직선일 수도 있고 곡선일 수도 있대요. 그래. 요렇게 원기둥과 면이 만났으면, 그죠? 이건 곡선이죠. 직선이 아니라. 아까 얘의 선 뭐였고? 직선이었고. 직선의 형태였고 여기선 곡선의 형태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될까요? 되십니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선과 선이 만나서 생기는 점, 교점은 모두 몇 개입니다? 8개입니다. 그죠? 이게 곧 뭐랑 같을 거야? 그 교점이 곧 꼭지점이 될 거예요. 그죠? 꼭지점 8개인 거 맞죠? 직육면체. 그리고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 즉 교선 모두 12개래요. 이게 모서리가 곧 몇 개? 12개였던 거죠. 될까요? 모서리 12개 맞잖아. 하나, 둘, 셋, 넷 있고, 하나, 둘, 셋, 넷 있고, 하나, 둘, 셋, 넷 있고. 되십니까? 4개씩 3개. 그죠? 되십니까? 평면과 평면의 교선은 직선이고요. 평면과 평면은. 근데 곡면과 평면은 곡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얘는 평면과 평면의 교선 직선이었다는 게, 그치? 직육면체들은 모두 평면이었거든. 평면과 평면이 만나니까, 그죠? 직선이 되는데, 곡면과 평면 또는 곡면과 곡면이 만나면 곡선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왜? 여기는 곡선, 그러니까 여기는 곡면이었잖아. 요 원기둥의, 아니, 원뿔의, 그죠? 면은, 옆면은 뭐였습니까? 곡면이었습니까? 되십니까? 될까요? 교점의 개수, 곧 꼭지점의 개수고요. 교선의 개수, 곧 모서리의 개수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렇죠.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겠다. 그죠? 됐나? 되십니까? 아, 대답 좀 해줘, 얘들아.
자, 직선, 반직선, 선분이라고 하는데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대요. 무슨 얘기냐면 직선을 그릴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요 A라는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지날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날 수도 있고, 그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죠? 됐니? 그러니까 하나로 정해져, 안 정해져? 안 정해져. 오케이? 그럼 직선 하나를 특정하려면 뭐가 더 필요해? 점 하나가 더 필요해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뭐니까? 하나밖에 없을 테니까. 아이씨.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맞니? 그러니까 직선 하나를 특정 지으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하다고? 두 개 필요합니다. 됐어요? 하나로는 안 될 거란 거예요. 그죠? 수현 어디에 안 돼? 돼요? 얘들아, 그 직선기호, 반직선기호, 선분기호 아니? 기호. 요게 직선이에요. 직선을 나타내는 기호예요. 화살표가 양쪽으로 있어요. 요걸 직선을 나타내는 기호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반직선은 화살표가 하나만 가요. 근데 이건 요게 말하고 있는 건 A 출발이야. 됐니? 그리고 B 방향으로 끊임없이 이어가는 반직선이야. 그러면 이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요 반직선은요, 요렇게는 요렇게랑 요렇게는 서로 다른 거 돼요. 왜? 얘는 뭐 출발이니까? B 출발이니까 이쪽으로 간다고. 요게 그치? 반직선 BA일 거라고, 그죠? 방향이 달라요. 서로 다른 반직선을 나타냅니다. 되겠니? 됐어요? 아, 반직선은 뭐가 중요하는구나. 방향이 중요하구나. 그죠? 그러니까 시작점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달라지는구나. 그죠? 맞나요? 점 두 개가 있으면 반직선은 두 종류가 될 거야. 점 두 개가 있으면 직선은 한 종류잖아. 양쪽으로 똑같은 방향으로, 그치? 양쪽 방향 모두 뻗어나가니까. 되겠니? 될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선분은 화살표가 없어요. 요게 선분은, 그죠? 화살표가 없고 여기선 선분 AB나 선분 BA나 같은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직선 AB와 직선 BA는 같은 얘기 맞습니다. 하지만 반직선 서로 다르다는 거지. 될까? 되겠니? 근데 잠깐만. 요것 좀 볼게요. 요 문제를 살짝 좀 보여줄게. 71번인데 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위에 5개의 점 A, B, C, D, E가 있는데 이 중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A라고 하겠대. 됐니? 돼? 봐. 잘 봐. 이걸 다 셀 거란 말이야. A를 지나는 직선이 하나, 둘, A를 지나는 거 하나, 둘, 셋, 넷 있죠? 그죠? A 지나는 거 다 셌죠? 이제 B 지나는 거, A 지나는 거 셌으니까 빼고 다섯, 여섯, 일곱 됐죠? 돼요? C 지나는 거, B, A 다 셌으니까 여덟, 아홉 됐죠? 그 다음 열 되는 거 됐어요? 이해가? 되겠니? 이게 지금 A 지나는 거 B, C, D, E를 가니까 4개고 B 하는 건 A 위에 셌으니까 C, D, E 몇 개고? 3개고 C 지나는 건 D, E 2개고 D 지나는 건 이제 E까지 지나는 거 하나 이렇게 됐다는 거죠. 돼요? 오케이? 됐니? 근데 봐. 반직선은 A 출발하는 게 또 4개죠. 됐니? B 출발 4개 맞아요? 맞죠? C 출발 또 4개 됐나요? 되겠니? D 출발로 4개, E 출발도 몇 개? 4개 됐습니까? 돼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A도 B, C, D, E 4개, B도 A, C, D, E 4개, 그죠? C도 A, B, D, E 4개, D도 A, B, C, E 4개, E도 A, B, C, D 4개, 맞죠? 그래서 몇 개? 20개. 얘는 10개. 되십니까? 됐니?
딱 두 배네요. 그죠? 네. 그리고 선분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랑 똑같은 거 될까? 맞니? 그러니까 또 몇 개? 10개, 10개, 20개, 10개. 그래서 40개 될까요? 됐니? 근데 헤이, 봐. 이건 지금 선생님 뭐 한 거냐면 직접 세기란 거야, 첫 번째. 오케이? 됐니? 두 번째는 경우의 수 공식을 이용해서 풀 건데 일단은 암기하세요. 오케이? 봐. factorial이라는 게 있어. 예를 들어 요렇게 있으면 오팩이라고 읽을 거야. 이거 이제 느낌표를 느낌표라고 읽지 않고 factorial이라고 읽을 거야. 오팩, 오팩토리얼 이렇게 읽을 거야. 이게 뭐냐면 간단해요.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 그러니까 5부터 몇 가지? 1까지. 그럼 예를 들어 7팩이면 7, 6, 5, 4, 3, 2, 1을 곱하면 되겠다. 그죠? 될까요? 이해 가요? 되니? 근데 약속이야. 0팩은 1로 취급하기로 했어. 봐야지. 돼요? 됐니? 됐어? 자, NCR이라는 게 있습니다. NCR이라고 부를 거예요. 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래요. 뽑기만 한대. 뽑기만 해요. 되니? 그럼 얘는 계산법이 NCR이 이렇게요. N팩, R팩, N-R팩이래. 되니? N팩, R팩, N-R팩. 될까요? 되십니까? 암기합시다, 일단. 그리고 NPR이라고 이렇게 두 개. 뭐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서 배열까지 하는 경우에.
되니? R개를 뽑아서 배열까지 합니다. 그럼 NPR은 뭐냐면 이게 결국 R개를 배열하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야. 이 5팩이 의미하는 게 얘들아 이렇게 봐도 될까? 다섯 자리가 있어. 되니? 여기에 5명이 있어. 되니? 5명을 다섯 자리에 앉힐 거야. 그럼 첫 번째 자리에 누가 앉을래? 다섯 가지 되죠. 그럼 두 번째 자리엔 이제 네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한 가지 될까? 그 다섯 자리에 5명을 배열하는 게 5팩이었단 말이야. 그럼 얘는 R개를 뽑아서 R개를 배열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뭐 해버리면 되냐면 R팩을 곱해버리면 돼요. 이게 여기가 뽑았다잖아. N개 중에 R개를 뽑았다잖아. 위에가. 거기다 이제 R개를 이제 뭐 할 거다? 배열할 거다. R팩 곱한다는 거죠. 돼요? 됐니? 그러니까 뭐 N팩 N-R팩이었던 거죠. 되겠니? R팩 밑에 까져서. 요 새끼가 까져서. 되십니까? 봐. 이걸 어떻게 보냐면 다시 직선의 개수야. 오케이? 직선이야. 몇 개의 점이 있는데? 5개의 점이 있잖아. 5개의 점 중에서 직선 하나가 특정되려면 몇 개의 점을 뽑으면 된다고? 두 개를 연결하면 된다는 거잖아. 그죠? 맞아? 그리고 A, B를 잡나 BA를 잡나 똑같은 직선인 거 맞아요? 순서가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즉 배열할 필요가 없어. 뭐만 하면 돼? 뽑기만 하면 돼, 그지? 5개 중에 몇 개를? 두 개를. 뽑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돼? 직선은 OCE라고요. 5개의 점 중에서 2개의 점을 뽑기만 하면 된다고. 그러면 이게 5팩, 5, 4, 3, 2, 1 되니? 그리고 2팩, 2팩, 5팩, 2, 3팩 이렇게 될까요? 3, 2, 1, 3, 2, 1 10. 그죠? 그지? 직선의 개수 몇 개라고? 10개라고. 저걸 저렇게 세는 거야. 알겠니? 야, 이게 지금 같은 얘기 아니야? 5개의 점 중에서 2개의 점들을 세는 경우였잖아. 2개의 점들을 뽑는 거였잖아. A, B, A, C, A, D, A, E, B, C, B, D, B, E, C, D, C, E, D, E 이걸 다 센 거잖아. 그 짓을 빨리 해주는 게 요거라고. 되겠니? 자, 한 번 더. 반직선은 5개의 점 중에서 2점을 뽑았는데 그리고 나서 A 출발이 A에서 출발하냐 B에서 출발하냐가 또 달라지는 거 아니야? 뽑고 뭐까지 하는 거야? 배열까지 하는 거 아닐까? A가 먼저인지 B가 먼저인지 돼요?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OP라고.
이게 5P라고. 그러니까 뭐 5, 4, 3, 2, 1, N-R 3, 2, 1. 이렇게 20 됐다는 거죠. 그리고 5P를 이렇게 안 쓰고 더 빨리 계산하는 법 뭐냐면 얘가 항상 뭐냐면 5에서 2개를 곱하라는 거야. 5, 4 2개를 곱한 거죠. 예를 들어 7P3이면 7에서 몇 개? 3개를 곱하는 거야. 7, 6, 5. 답이에요. 되니? 될까요? 10P4면 10에서 몇 개? 4개. 10, 9, 8, 7. 이걸 계산하는 거야. 되겠니? 되십니까? 오케이. 자, 선분도 마찬가지로 그냥 몇 개야? 5개 중에 2개를 뽑는 거죠. 10. 오케이. 약속인데 NC0도 1이고요. NCN도 1입니다. 오케이. N개 중에 하나도 안 뽑는 것도 나의 하나의 선택지라는 거죠. 모두 다 뽑는 것도 하나의 선택지고. 될까? 되겠니? NP0은 1입니다. 오케이. 되십니까? 뭘 해서 뽑아도, 그러니까 뭘 해서 푸셔도 되냐면 저 C와 P 공식을 이용하셔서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알겠죠? 되겠니? 헤이. 요거까지만 할까? 잠깐만. 각 점까지 합시다. 헤이. 요겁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래요. 두 점 A, B 사이의 거리래. 그러면 그러니까 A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를 셀 건데 A부터 B까지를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도 있고요. 맞죠? 그럼 저 길이들은 너무 다양할 거 아니야. 그럼 그 거리는 그 중에서 뭐 한 거? 가장 짧은 거를 세달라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즉 뭐? 그치. 선분 AB의 길이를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얘기할 거야. 선분의 거리. 오케이? 선분의 길이. 될까요? 되십니까? 그리고 중점은 뭐냐면 가운데 중점입니다. 딱 뭐 하는 점? 2등분 한 점. 그쵸?
2등분하는 거겠죠. 중점이니까. 딱 반을 만든다는 거야. 중점은. 오케이? 될까요? 이 중점과 이용해서 거리들을 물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있으면 AB의 보통 M이라고. 그러니까 축구할 때도 가운데에서 뛰는 사람들을 미드필더. 오케이. middle이 가운데를 의미하잖아. 아, 니들도 저거잖아. Middle school student잖아. 그죠? 맞아요? 그 앞 글자 M을 딴 겁니다. Middle point. 됐나요? 자. 그러면 AM이라는 길이는 BM이라는 길이랑 같고 그건 전체의 반이지 않을까요? 맞니? 전체 길이의 반일 거 아니에요. 됐어요? 저렇게 지금 잡아내는 얘기들을 하는데 뭐 이 중점 또는 뭐 3등분 해도 되고 4등분 해도 되고 막 그런 것들을 나한테 묻겠죠. 되니? 되십니까? 봐. 그래서 길이들을 물을 건데 이렇게 물어요. 봐봐. 다음 그림에서 AB의 길이는 3분의 1 AC래. AC의 길이의 3분의 1배래요. 되니? 그리고 D의 길이는 CD의 길이의 반이래요. 돼요? 봐. 이걸 이렇게 봐도 될까? AB는 3분의 1 AC라며. 그럼 요 길이가 별이었으면 AC는 3별 맞니? 될까요? 3배였던 거죠. AC는 AB의 3배라며. 이걸 바꾸면 AC는 AB의 3배였다며. 됐죠? 그러니까 이게 별이었으면 여 길이는 3별 될까요? 그러면 요 길이는 2별이었겠다, 그지? 맞니? 한 번 더. DE는 2분의 1 CD래. 여기가 세모였으면 요 길이는 2세모야 라고 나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DE의 2배가 뭐였습니까? CD였으니까. 될까요? 되십니까? 됐어요? 자, 그럼 BD의 길이는? BD의 길이는 2별 더하기 2세모 아닌가요? 돼요? 그리고 AE의 길이는 3별 더하기 3세모 아니에요? 맞죠? 아, 몇 배였군요. 얘에다가 몇 배를 해야 얘가 돼.
여기다가 몇 배를 해야 얘가 돼? 3분의 2죠? 아니, 3분의 2배 하면 되잖아. 앞에가 3이 곱해져 있는 게 2가 곱해져 있는 걸로 바꿀 거니까. 맞죠? 답이죠. 3분의 2. 되십니까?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일단. 오케이. 자, 일단 18쪽까지를 합시다.